네, 다시 농협대학교 야구장입니다. 여섯 점 앞서고 있는 한국외대 외대야구부의 공격. 대타 박영웅 선수가 들어왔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였고 이 구째는 파울. 구 번 신명훈 선수의 타석에 박영웅 선수가 대타로 들어섰습니다. 삼 구 맞겠습니다. 삼 구 높은 쪽 벗어나면서 원앤투. 박영웅 선수는 조별 예선 삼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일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앤투. 몸쪽 변화구 지켜보며 삼진아웃. 김민규 선수 오늘 경기 자신의 여덟, 열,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신의 아홉 번째 탈삼진을 잡고 있습니다. 이어지는 타석 일 번 타자 이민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겠습니다. 오늘 경기 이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일 득점 도루 하나를 기록하고 있는 이민희. 첫 타석에서부터 머리에 공을 맞았습니다. 하지만 끈질기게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. 번트 모션 됐습니다. 투수 앞에 짧게 잡고 일 루에 일 루에 일 루에 세이프입니다. 일 루에 세이프입니다. 이민희 선수가 투수 앞 번트로 내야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민희 선수의 재치 있는 내야 안타, 멀티히트를 기록합니다.
한 명이 나가든 열 명이 나가든 말공은 들어간다고. 신경 쓰지 말라고. 하나씩만 해, 하나씩만.
네, 김현민 선수는 자신들의 말공이 남아있음을 야수든, 야수진에게 주, 인지시키면서 흔들릴 수 있는 내야를 다독이고 있습니다. 김민규 선수도 분위기를 다잡고 다시 한번 마운드에 올, 올라서고 있고요. 원아웃 주자는 일 루, 타석에는 이병헌 선수가 들어섰습니다. 오늘 경기 이 타수 일 안타, 도루, 두, 도루 하나, 득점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민희 선수가 빠르게 이 루를 훔치면서 이제 원아웃 이후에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위치합니다. 직전 타석 좌중간에 안타를 기록했던 이병헌. 이 구째 낮게 떨어지면서 원앤원. 이 루의 견제를 한번 해봤던 어, 이 공이 빗나갔어요. 빗나가면서 유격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
아, 이러면 안 되죠. 명지대학교 PERFECT 팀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해야 됩니다. 지금 송구가 다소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유격수가 잡을 수 없는 공은 아니었거든요. 이 공을 유격수 최우혁 선수가 놓치면서 이민희 선수가 삼 루까지 이동했습니다. 추가 득점 찬스. 높은 공 타격, 땅볼 타고 유격수 잡았고 일 루에 길게 아웃입니다. 그리고 삼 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수비하는 사이 이민희 선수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점수는 십일 대 사, 일곱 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. 지금 유격수 최우혁 선수의 실책이 결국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. 아, 최우혁 선수 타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하지만 아쉬운 수비를 펼치면서 어, 일 실점에 기여하고 말았습니다. 하지만 일곱 점 차, 아직 자신들의 공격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남은 타자를 잘 아웃 처리하면서 공격으로 넘어가야겠습니다. 초구 타격, 땅볼 타고 삼 루수 잡고 일 루에 길게 아웃입니다. 쓰리아웃 공수교대. 하지만 아쉬운 수비가 나오면서 추가 실점.